여러분 안녕하세요. 편안한 수학문화 이야기 장훈입니다. 오늘은 인도 운율과 피보나치 토끼 문제를 한번 다뤄볼게요. 지금 이 그림 어떠세요? 분위기가 고대 인도 같죠? 책을 보면서 어떤 운율적으로 책을 보는 모습입니다. 피보나치 수열은 본래 조금 전에 보셨던 인도의 음률, 그렇죠? 운율에서 나온 것이죠. 그래서 그 인도 옛날 운율을 한번 살펴볼 텐데, 이것을 제가 이제 우리말로 넣어서 예를 한 거예요. 그 내용은 똑같은 거예요. 내용은 인도의 일음절, 이음절로 만들어지는 운율, 가지수, 뭐 이런 얘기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일음절 운율은 얼밖에 없는 거잖아요, 여러분. 그렇죠? 그럼 만약에 이음절이 되려면 얼로 이음절을 만들려면 얼을 하나 더 붙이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음절짜리는 시구가 오면 되는 거죠. 그래서 이음절은 이렇게 될 거예요. 얼얼, 그 다음에 시구, 이렇게 두 종류의 이음절짜리 운율이 만들어지는 거죠. 이와 같은 방법으로 삼음절일 때는 어떻게 될까요? 삼음절 운율은 지금 세 가지인데 어떻게 세 가지일 거예요? 일단 맨 앞에 있는 한 음절에서 이음절을 붙여서 삼음절을 만들 수 있고, 물론 요 앞에 있는 이것이 그대로 왔죠. 여기에서 일음절 어를 양쪽에 붙임으로써 삼음절을 만들 수 있어요, 여러분. 그렇죠? 그래서 새로 붙이는 것을 여기처럼 제가 빨간 글씨로 쓸 거예요. 한번 보시죠. 그럼 여기에는 새로 얼, 얼 한 음절을 붙여서 전체적으로 삼음절이 되었고, 여기 일음절이 있던 거, 바로 여기에 있던 것이죠. 여기에는 이음절 시구를 하나 붙이면 삼음절 운율이 됩니다. 그럼 실제로 일음절, 이음절로 만들 수 있는 삼음절 운율은 여러분이 그냥 놓으셔도 세 가지밖에 없어요. 그리고 우리가 구조적으로 보면 이쪽에서 이음절 붙이고 여기에 있는 이음절 자리에서 일음절 붙여서 삼음절. 그래서 삼음절은 모두 세 가지의 운율을 만들어질 수 있죠. 그러니까 얼얼얼, 시구얼 할 수 있고 얼시구, 이게 이제 삼음절 운율이 됩니다. 자, 그러면 비슷한 방법으로 이제 사음절로 갈 거예요. 사음절을 어떻게 만들 거예요? 이것이 그대로 다 넘어와야죠. 그리고 여기에 일음절 얼얼얼이 붙으면 될 거고, 여기 있는 이음절이 이쪽으로 오고 여기에 이음절 시구가 붙으면 전체적으로 사음절 운율이 되는 것이죠. 봅시다. 자, 그럼 여기 얼얼얼 사음절 운율이 다섯 가지 있다. 그렇죠? 실제로 여러분 해보셔도 다섯 가지밖에 안 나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오음절로 한번 가볼게요. 오음절로 갈 때는 요 다섯 가지가 그대로 다 이쪽으로 옮겨왔어요. 그리고 이제 얼얼얼 한 개 붙이면 될 거고, 그 다음 삼음절짜리 세 개가 이쪽으로 오는 거죠. 그리고 여기에 시구라고 하는 이음절이 붙으면 바로 오음절 운율이 만들어지는 거죠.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됐어요? 5 플러스 3, 3 더하기 5 해서 모두 8가지의 음률이 오음절 운율이 나오게 됩니다.
자, 이제 6음절짜리는 여러분 이제 잘 하실 수 있겠죠. 자, 여기 있는 5음절 8가지가 그대로 오고, 그 다음에 4음절, 그렇죠? 5가지가 이쪽으로 오고, 이제 여기는 얼얼얼 붙이고 여기는 시구 붙이면 되니까 결과적으로 6음절일 때는 이와 같이 돼요. 여러분 이걸 이렇게 보시면서 어떤 느낌 들으셨어요? 아, 새로운 음절이 만들어지려면 바로 앞에 있는 거하고 그 전에 있던 이 운율의 개수를 더하면 새로운 음률이 되는구나. 피보나치 수열의 구조가 그대로 들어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게 역사적으로 보면 기원전 200년, 그렇죠? 기원전입니다, 여러분. 굉장히 오래되었죠. 인도 수학에서 두 길이의 음절, 다시 말해서 하나, 그 다음에 둘, 산스크리트 시의 가능한 패턴, 이런 핑갈라 연구, 이런 게 이미 있어요. 이것을 피보나치 수에 대한 내용이 처음 이제 기록이 되었고, 사실은 피보나치는 1202년에 삼반서라고 하는 책을, 그렇죠? 이 책에서 이와 같은 인도 수학이, 그렇죠? 이런 인도 수학을 새로운 문제를 하나, 토끼, 여러분 잘 아시는 왜 토끼 문제로 소개하게 되죠. 그래서 오늘날 이제 이 구조를 갖는 수열을 피보나치 수열이라고 하는 이름을 붙여준 거예요. 그리고 이제 1150년에 헤마찬드라는 마지막과 마지막 앞의 것의 합은 다음 운율적 조합을 나타내는 숫자이다 라고 아주 그 구조를 분명하게 말해 놓았죠. 기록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피보나치는 그 아버지를 따라서 이것저것 여행하면서 공부를 많이 했거든요. 그때 이런 내용을 알게 되니까 아, 이 수열 참 재미있구나. 그래서 새로운 문제를 하나 만들었는데 한번 봅시다. 그게 어디에 적혀 있냐면 바로 피보나치 수열이 여기 적혀 있어요. 여기 적혀 있는 그 페이지를 가져온 건데 이걸 좀 제가 확대했습니다. 확대했더니 요거는 라틴어예요. 요거 까만 거는 라틴어. 라틴어가 쭉 오죠. 그 라틴어에 0, 1, 2, 3, 4, 5 이렇게 되었고, 여기 10에 오면 로마 숫자가 쓰여 있어요. 로마 숫자 10, 그 다음 11, 그렇죠? 여러분 잘 아는 로마 숫자 12. 아마 이 당시에는 라틴어, 로마 숫자 뭐 이런 것들이 혼용되어서 쓰고 있을 시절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렇죠? 그 다음에 요 밑에 있는 중요한 요거 토끼 쌍입니다. 그렇죠? 토끼의 쌍 답이죠. 이것은 빨간 글씨로 써두었어요. 지금 그 문제는 뭔고 하니 1월부터 12월까지의 수를 라틴어, 그 다음에 토끼 쌍의 수는 바로 아라비아 숫자로 표시했고, 피보나치가 한 일은 우리가 좀 전에 보았던 운율 한 음절과 두 음절로 만들어진 운율의 문제를 생물학적으로 아주 비현실적인 토끼의 문제로 제시했어요. 그래서 그 가정이 뭐냐면 첫 달에 새로 태어난 토끼 한 쌍이 있다. 이러고 각 토끼쌍은 한 달이 되면 짝짓기를 하고 두 번째 달이 끝나면 항상 또 다른 한 쌍의 토끼를 낳는다. 이렇게 정해버린 거예요. 그리고 토끼는 결코 죽지 않고 영원히 번식을 계속한다. 그랬을 때 1년 후에는 몇 쌍이 될까요? 이 문제를 만들어서 여기다 소개하고 그 다음에 그 답을 쓴 거예요. 실제로 피보나치가 제안한 정답은 377쌍이 되는 거죠. 그렇죠? 그게 또 이렇게 적혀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책이 사실은 산반서라고 되어 있는데 이 산반서, 이 반자는 아마도 주판에 해당하는 것일 수 있어요. 계산의 기반이 되는 책이다. 그렇죠? Liber Abaci. 이 abaci는 주판이에요. 여러분 아시다시피 abacus가 영어로 주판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주판의 책 또는 그것은 결국 계산이니까 Book of Calculation 이렇게 또 좀 번역이 되죠. 그러니까 어쨌든 피보나치 산반서에 고대 인도의 음률의 가지수에 대한 문제가 있었는데 그것을 바탕으로 피보나치는 토끼의 문제로, 물론 생물학적으로 비현실적인 토끼의 문제로 소개를 하고 그 정답을 적어놓은 것이다. 자, 그럼 이번 기회에 여러분 우리 토끼 문제 한번 해봅시다. 같이 풀어보도록 하죠. 피보나치가 제안한 것은 첫 달에 새로 태어난 토끼가 한 쌍 있다 그랬어요. 새로 태어난 토끼예요. 그럼 새로 태어난 토끼가 있다는 것은 그 전달에 토끼가 하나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영월 이렇게 붙였어요. 실제로 여러분 그 산반서에 보면 여기 보면 0에 해당하는 게 한 쌍이 있어요. 그리고 여기서부터 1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도 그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면 이 새끼를 낳는 토끼가 여기 있다는 얘기는 이 토끼는 실제로 짝짓기는 그 전달에 했을 거예요. 그리고 짝짓기랑 한 달 지났으니까 이 토끼는 한 달 후에 새로 태어난 토끼를 출산할 토끼인 거죠. 그래서 내가 여기다 빨간 줄을 그어놨어요. 여러분. 빨간 줄 그어 있으면 한 달 후 출산입니다. 요 0월에 있는 것은요, 한 달 후 출산. 요 토끼가 태어난 거예요. 그리고 이 토끼는 다시 여기서 짝짓기를 하게 되잖아요. 무조건 한 달마다 짝짓기니까. 그럼 이 토끼가 짝짓기를 해서 여기 왔단 말이에요. 같은 토끼죠. 여기 왔으면 이 토끼 또한 다음 달에 출산 가능한 토끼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다음 달 출산 가능, 그래서 제가 빨간 줄을 그어놨죠. 이건 아직 다음 달 출산 가능하지 않고 이제 여기서 짝짓기를 하게 되겠죠. 그럼 이제 한번 생각해 봅시다. 그럼 1월 달은 그쵸? 이 출산 가능했던 토끼가 출산하고 다시 출산 가능한 토끼가 되는 거죠. 한 달이 지났으니까. 그래서 1월 달에는 두 쌍이 되는 거고, 자, 2월 달에는 여러분 어떻게 될까요? 2월 달에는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자, 이 토끼들이 한 달 지나오죠. 그렇죠? 한 달 지나오고, 자, 그 다음에 요 토끼는 여기서 짝짓기를 했으니까 여기 오면 이제 드디어 한 달 후 3월 달에 가면 출산할 가능성이 있는 토끼죠. 그렇죠? 그러면 일단 보시면 새로 태어난 토끼는 요 출산 가능했던 요 토끼가 출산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 토끼는 그대로 오는 거예요. 그대로 와서 이 토끼는 아직 그대로 출산 가능. 요 토끼는 여기서 짝짓기 하고 여기서 출산 가능한 상태로 되어서 드디어 2월 달에는 한 쌍이 새로 태어나서 세 쌍이 되는 것이죠. 이해되시겠죠? 그 다음에 3월 달에는 여러분 어떻게 될까요? 3월 달에는. 그렇죠. 3월 달에는 어떻게 되냐면 이 세 쌍이 그대로 넘어오죠. 다 출산 가능한 상태고 이 토끼조차도 여기서 짝짓기 했으니까 출산 가능한 상태. 전부 다 출산 가능한 상태로 넘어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2월 달에 토끼 쌍의 수가 여기 그대로 오죠. 그 다음에 여기 있던 것은 이 1월 달에 있던 이 두 쌍이 출산 가능한 상태로 넘어오는 거죠. 그러면 이제 새끼는 이 두 쌍이 새끼를 낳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이 두 쌍이 각각 한 쌍씩 새끼를 낳아서 실제로 다섯 쌍이 되는 거죠. 그것은 결국 요 두 쌍과 요 세 쌍이 합쳐져서 다섯 쌍이 되는 그런 상황이 되는 거죠. 그럼 4월 달에는 어떻게 될까요? 이제 이 전체가 넘어가고 요것들도 출산 가능한 상태가 되죠. 얘네들은 물론 그대로 다 출산 가능한 상태가 되는 거죠. 그렇죠? 자, 그러면 이제 새끼는 어떻게 될까요? 요 세 쌍이 새끼를 낳을 거 아니에요. 여기서 출산 가능한 상태로 넘어 이 세 쌍이 새끼를 낳게 될 테니까 새로운 새끼 세 개를 더 낳는 거예요. 그러면 결과적으로 여기에 다섯 쌍과 세 쌍이 더해져서 여덟 쌍이 되는 것이죠, 여러분. 그쵸? 그럼 이제 답을 적는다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세 쌍, 다섯, 여덟, 요거 두 개 더. 여기서 요거 둘 더해서 요거, 요거 둘 더해서 요거. 이런 식으로 계산해서 여기를 377쌍 이렇게 계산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자, 토끼 문제가 여러분 잘 이해되셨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